공격성을 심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자, 이렇게 고집 부렸을 때, 자, 이런 상황에서도 확실하게 눌러줘야지 다음부터 그런 공격성이 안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네, 안녕하세요. 베럴독 애견훈련사 조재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말티푸 강아지 교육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말티푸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흥분지수가 높은 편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기들이 신경전달 물질인데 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막 그로 인해서 막 집안을 우다다 뛰어다니는 행동을 많이 할 수도 있고, 또한 흥분해가지고 보호자님 손가락이나 발, 뭐 머리카락 같은 데를 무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렇게 흥분지수가 높은 아이들은 절제력을 가르치는 교육을 되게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 방법이 뭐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하우스 kennel에 넣어두고 여기서 기다리는 연습도 쉬 하셔야 되고요. 기다려 시킬 때는 쉬 소리 내고 손바닥 대준 상태에서 나올라 그러는 상황에서 쉬 소리 내고 살짝 물어주는 건데, 지금은 잘 기다리기 때문에 통제를 안 하고 먹을 거를 주면 되시고요. 옳지. 잘 기다리면은 이제 타겟팅, 일정한 영역 이런 데에서 올라오면은 또 칭찬. 옳지. 기다려. 앉아. 옳지. 터치. 옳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먹을 거를 이렇게 바닥에다가 내려놓은 상태에서 쉬 기다려. 네. 부정적인 신호를 전달할 때는 쉬, 이 소리로 통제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안 돼, 하지마, 멈춰, 이렇게 큰 소리를 내게 되면 강아지가 그 소리에 대한 인식은 좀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쉬, 소리 낸 다음에 어미개가 새끼개 물어주듯이 한 번 정도 옆구리 쪽을 콕 찍어주게 되면은 나중에는 통제하지 않더라도 쉬, 이런 소리만으로도 알아듣게 될 수 있고요. 자, 옳지. 잘 기다렸을 때는 아까 전에 이 말씀드렸던 이 타겟 포인트에다가 먹을 거를 주는 거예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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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또 이렇게 생각해서 자기 스스로 kennel에 들어갔을 때는 옳지 하고 먹을 거 주시는 거고요. 자, 옳지. 그래서 이 타겟과 kennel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연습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하우스, 포인트, 옳지. 자, 다시 하우스, 옳지. 여기서 한번 쉬, 쉬 기다려 시키고요. 옳지. 잘 기다리면 kennel 앞에서 또 한번 먹을 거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포인트, 옳지. 그 다음에 기다려. 옳지. 터치, 터치, 터치. 옳지. Good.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를 하실 때도 엎드려 이 말씀하시는 톤 자체가 엎드려 엎드려 이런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차분하게 엎드려 이런 식으로. 옳지. 잘 엎드렸으니까 바로 칭찬하고 먹을 거 주시고요. 하우스, 하우스. 옳지. 들어가면은 또 먹을 거 주시고요. 포인트, 포인트. 이런 식의 교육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은 이 흥분지수가 낮아지고 되게 차분해지면은 이제 성견이 됐을 때, 뭐 생후 한 일 년 정도 지나게 되면 성견이라고 보거든요. 성견이 됐을 때 애들이 되게 성격이, 성향이 차분해질 수 있고요.
옳지. 이런 교감하는 교육이기 때문에 어, 보호자님들하고의 어떤 상호작용도 잘 되고 보호자님의 감정을 잘 읽는 아이로 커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옳지. 손, 손, 옳지. 터치. 옳지. 그리고 코 같은 것도 코, 옳지. 보호자님 손에다가 살을 놓고 옳지. 이런 식으로. 근데 교육하실 때는 간식을 너무 커다랗게 이런 큰 크기로 주기보다는 조그맣게 잘라서 한 이만큼씩으로만 주세요. 자, 이렇게 또 달려들라고 했을 때는 이때는 단호하게 거절해 주셔야 되고요. 옳지. 그리고 입질이 심한 강아지들, 흥분도가 높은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다리 사이에 껴놓으신 상태로 몸을 꾹꾹 마사지 해주는 연습도 되게 많이 해주셔야 돼요. 옳지. 뒷목도 만져주면서 우리 보호자님이 힘이 더 세, 세다, 강하다라는 걸 확실하게 인지시켜주고 과시해주고, 네. 아래턱, 잇몸을 만져주는 연습 많이 해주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사람 손에 대한 서열이 잡히기 때문에 입질하는 행동도 사라지고, 또 한 가지로는 예, 잇몸을 만질 수 있다 보면은 강아지가 나중에 어, 양치질하는 이런 상황에서도 공격성을 보이지 않을 수 있거든요. 옳지. 이런 식으로. 근데 강아지가 지금처럼 막 힘을 준다든지 반발심으로 공격성을 나타내려고 할 때에도 명확하게 통제해줘야 돼요. 간혹 이거를 좀 애매하게 하셔가지고 오히려 더 강아지의 공격성을 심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자, 이렇게 고집 부렸을 때, 자, 이런 상황에서도 확실하게 눌러줘야지 다음부터 그런 공격성이 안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강아지가 잘했을 때는 옳지 하고 먹을 거를 주면서 너가 몸부림치고 막 보호자를 물라고 했을 때는 먹을 거를 주지 않을 거야, 널 더 통제할 거야 라고 확실하게 명확하게 인지시키시고요. 잘했을 때는 뭐 반복적인 먹을 걸로 보상을 해주시면서 네, 이런 관계, 서열 관계와 애착 관계를 만들어 나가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딱 눌러놓는 거예요. 눌러놓으시고 꾹꾹 마사지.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이때 절대 보호자님이 지시면 안 돼요. 옳지. 이런 상황에서도 끝까지 보호자님이 이겨서 네, 물지 못하는 강아지, 그러니까 싸납지 않은 강아지로 키워나가야 될 것 같고요. 한 가지로는 배를 이렇게 번쩍 들어서 옳지. 살짝 눕혀놓는 연습. 그리고 이 상황에서 발을 만져주는 연습을 하게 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발을 만지는 거에 대한 거부반응도 사라지고요. 지금처럼 이빨을 드러내고 물라 그랬을 때는 아까 전에 했던 대로 쉬 이 소리로 통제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잘했을 때는 다시 한번 옳지 칭찬. 옳지. 자, 말티푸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반드시 교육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